그 이제 해외에 계시는 환자분들이 어, 성형수술을 받기 위해서 병원에 내원하시는데요. 어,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모든 환자들한테 대하는 저의 마음은 같습니다. 좋은 결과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진료를 해야겠다. 진단도 정확하게 잘 하고 수술 방법도 환자분의 그런 기대에 맞는 결과를 드리기 위해서 수술에도 최선을 다해야겠다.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그런데 해외 환자의 경우에는 제가 수술 전에 해외에서 오셨다는 그 자체만으로 한 번 더 제가 마음의 부담을 더 가지는 것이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아, 이 환자가 어, 만족스러운 결과를 못 얻으시면 워낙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어, 마음고생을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합니다. 그래서 해외 환자분의 수술의 경우, 물론 또 지방 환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분들의 수술에 제가 임하는 저의 마음의 자세는요, 좀 더 좀, 어, 어떤 큰 결심이 필요하다고나 할까요? 더 집중해 봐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